아마 1경기 반응이 굉장히 뜨거울 것 같고 2경기도 기대감이 크실 겁니다. 끝까지 멋진 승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쳤습니다. 예.
이겼다 생각한 경기가 낭떠러지 끝까지 갔다가 다시 어떻게 기어 올라왔는데 아, 이런 위기가 다시 재현되지 않도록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현석이 형.
재밌게 쳐.
네.
너무 무서워, 너무.
저도 무서워.
뭐 진짜 두 분 대화 나누면 쉬어도 되고요. 좀 집중하셔도 되고 본인 또 스타일에 맞게 잘 부탁드립니다.
네네.
그러면 화이팅! 네, 가시죠. 이러니까 자꾸 제가 비볐다 도르, 정짤사 도르로 이런 현석이 형과 비벼치기, 이런 종찬 형과 비벼치기 했다는 게, 예, 제가 이제 제 커리어입니다.
아, 비빔밥 도르? 아, 굉장히 잘 친 거죠. 맞죠.
예, 그럼요. 예, 화이팅. 멈추고 살짝 걸렸어요. <laughs> 나이스 샷. 기회를 열어줬어요. 와.
정밀하게 부탁드려요.
아! 와! 그라운드 마세죠.
에.
굉장히 수준 높았는데 수비가 또 돼버렸습니다.
아니, 후원해 줘야 될 것 같아.
아, 까비. 나이스.
진짜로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보게 되고 있어요. 저희도 그냥. 네. 말을 좀 하세요.
아니 감상 중입니다. 배워야 되니까요. 거의 뭐 유도미사일처럼 좌표 찍은 대로 가네.
애매한 걸 애매하지 않게 치는 느낌?
그게 고수죠.
아! 또 완전히. 와, 나 어떻게 치는지 했는데. 자, 돌아서 만나버리기.
집이
게임에서 킬각 킬각 그러잖아. 어떤 상황은 킬각을 볼 수 있고 우리가 못 보던 각들이 자꾸 튀어나와.
또 킬각이었네요.
킬각 플러스 다음 킬각까지 다 이제.
우와.
우와.
그냥 줄 알았어?
동점입니다. 이런 걸 영어 쌍박이라고 표현하고.
그런. 딱 동점에서 멈췄습니다. 신진영식 역치 세워치기.
S급한테는 당신 이름 우겨넣지 마세요.
깐깐하시네 진짜.
네?
신진영식.
와, 눌러 담았죠 그냥. 다시 드리블이 시작된 건가요?
샤샤. 뭐야? 대답 좀. 뭐야? 와, 진짜. 아, 랄랄랄랄라. 내가 오늘 확실히 느낀 게 있는 게 300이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은 이 경기가 처음이야.
자, 300 났으면 너무, 그치, 그치.
30했으면 금방 끝났을 것 같아. 진짜 너무 빨리.
와.
아, 이게 괜히 진짜 저희 테이블 문제 같아서 굉장히 송구스럽습니다, 정말.
그럼요. 네, 죄송스럽습니다.
테이블 아, 고마워.
거의 반 두께.
하지만 방금 놓쳤다고 해서 끝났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끝난 건 아닙니다.
아, 안 붙는 것 같죠?
나쁘지 않네.
아, 그렇게 치신 게 아니었군요.
아, 예. 하지만 이제 100점 남았습니다.
300이면 벌써 쿠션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와.
자, 5개 남았습니다.
야, 이건 빡세 보이는데 이제. 헐. 야, 직접 끌어서 해결. 3개 남았습니다. 오.
신진영 씨.
와, 나이스.
마지막 하나 남으셨습니다. 와.
와, 이경이랑 완전 반대가 됐어요 지금.
하지만 아직도 모른다는 거죠, 이것도.
그니까.
아, 망했어.
오. 아! 정확한 설계를 했지만 살짝 빠졌어요.
됐나요?
네, 빠졌어요.
됐어요? 두 뱅, one bank.
One bank 걸어 아니에요.
아, 왕 넣었네.
와, 이거 쫑이? 오! 어? 감히 말씀드립니다. 안 끝났어요 아직.
아까 여기서 쫓아갔습니다. 이거 한 큐였어요.
그러니까요. 와. 야. 야, 돌렸는데 맞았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400이야? 세리 치고 있어. 500 아니야?
아니, 3위 맞나요?
어?
아니.
아니.
와.
마지막 하나.
야! 아, 한 개.
아, 이러면 한 개를 쳐야 쿠션입니다.
자,
한 개 쳐야 쿠션. 쿠션 싸움입니다. 또 지영이가 그때 S급 도전한다 그랬나요?
오케이.
지가 S급이랬나요?
현석이 형까지는 그래도 비벼보는 척 하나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네.
아, 지영아 눈치 너무 없고.
저한테 비빔밥 당할 뻔했는데 보고 있다면 너 좀 아니야.
그러니까 도망가라.
대회전입니다. 라인 좋고요. 좀 빠졌고요. 그대로 들어가면서
와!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좀 뺐고요. 좀 뺐고요. 좀 뺐고 늘어나나요? 늘어나나요?
너무 늘어지면 안 되는데요.
어?
네, 너무 늘어졌다.
아!
세웠다.
와!
와! 2점이고요. 두 분 다 쿠션 하나씩 남으셨습니다.
아, 웃음밖에 안 나와 진짜.
1, 2경기가 똑같이 가네 진짜.
와! 잘 돌렸나요?
와!
마무리.
야!
아,
와!
따라오니까 힘받지. 네.
와! 와! 너도 따라와봐.
너도 이기고 느끼게 해줄게.
너도 따라오고 져봐. 약간 이게 됐어요 서로 지금.
두 분 정말 잘 치시네요.
신경기라 갖고.
채널 가지세요. 네, 채널 넘길게요.
네, 진짜로.
네. 당구 안 칠게요.
지금까지 좀 우리가 했던 그런 게 좀 부끄러워지는 순간이고, 어떻게 이렇게 좀 짜고 치는 거 같이 이렇게 될지 참.
네. 네. 승부 의식도 커지겠지만 서로에 대한 리스펙도 커질 것 같아요. 야, 이거 근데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그냥 최종 마지막 우두머리 되는 겁니다. 네.
랭킹 1, 2위 할만할 정도가 진짜 대박이다.
네.
근데 너무 잘 쳐가지고.
그러네요. 네, 일단 지영이는 아니, 그 친구가 웃기잖아요.
아, 그만해요. 지가 S급이라고 그래, 그렇게는 그래?
그러니까 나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오씨.
두 분 다 마지막까지 조금 더 힘내주시고 저희 내일 마지막 3경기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누가 이기냐 이거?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아, 어렵네.